안녕하세요. 구월 구일 금요일 큐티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은요, 교회에 들어온 거짓 선지자들에 관한 그런 내용입니다. 그들이 끼치는 해악과 그들이 받을 심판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어요. 일 번입니다. 거짓 선생들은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어떤 모습으로 살아갑니까? 일 절 말씀이에요. 그러나 백성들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거짓 교사들은요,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인다고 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일까요? 자신들의 사신 줄을 부인하고, 거짓 선생들은요, 특별히 이단은 얼마나 처음엔 살갑게 구는지 모릅니다. 먼저 사람의 마음을 뺏어버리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어요. 가르치는 것도요, 처음에는 일반적인 메시지, 교회에서 건강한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과 처음에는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하나씩 하나씩 자신들의 가르침을 추가하기 시작해요. 신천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신천지도 처음에는 예수님을 가르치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거든요. 처음에는 우리와 그 가르침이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그러나 결국엔 누구를 믿을까요? 네, 맞습니다. 신천지의 교주인 이만희 씨를 믿게 됩니다. 이단의 가르침은요, 결국에는 우리를 속량하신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그 이단의 교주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길이라는 사실은 그들을 알지 못해요. 이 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엄중하게 심판하신 세 가지 부류는 누구입니까? 사 절에서는요, 범죄한 천사들이 나오고, 오 절에서는 옛 세상으로 표현된 그 노아 시대 사람들, 그리고 육, 칠 절에서는요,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들이 나옵니다. 왜 베드로는 이 부류에게 내려졌던 심판에 대해서 얘기할까요? 사실 천사들의 범죄는요, 역사 이전이고요. 노아 시대 사람들도 소돔과 고모라 시대에 살던 사람들도 아주 오래전 일이죠. 그런데 왜 이렇게 오래전 일을 이야기할까요? 맞습니다. 사람들이 미래에 있을 심판을 받아들이지 않아서 그래요. 믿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알고 있는 과거의 사건을 통해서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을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이런 심판 받았지, 너희들도 그렇게 될 거야. 그리고 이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아마도 자신들의 위치를 떠났다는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기들의 위치에 머물지 않고 자신을 하나님의 위치에 올린 존재들이 바로 타락한 천사들, 그리고 노아시대 사람들, 마지막으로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이었던 겁니다.
삼 번입니다. 본문 마지막에 드러난 거짓 선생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십 절입니다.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 생하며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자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먼저는요, 육체를 따라 정욕 가운데 행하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멸시합니다. 맞습니다. 그들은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아요. 특별히 멸시한다 이 말은요, 우습게 본다, 가볍게 본다 이런 뜻이거든요. 초대교회도 말씀을 맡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전하는 말씀을 우습게 보고 자신들이 가져온 이단의 가르침을 아주 중하게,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예요. 이렇게 입으로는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시다라고 고백하지만 실제로 내 삶의 주인은 예수님이 아니라 나라고, 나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며 살았던 것이 바로 거짓 선지자들이었어요. 사 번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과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행하심은 어떤 모습인지 묵상해 봅시다. 어, 큐티 오른쪽에 보면 오늘의 말씀이라는 그런 부분이 있죠. 거기 이렇게 나옵니다. 세 가지 특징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요, 이단들을 교묘하게 끌어들여서 예수님을 부인하고요. 두 번째는 음란하고 호색하는 것. 마지막 세 번째는요, 복음을 전하는 영광된 일을 단순히 돈벌이로만 여기는 모습이에요. 이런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꼭 이 말씀이 교회 리더들에게 주어진 말씀 같진 않습니다. 리더들에게만 경고하는 말씀 같진 않아요. 이런 모습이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있지 않다고 여러분 확신하실 수가 있나요? 우리에게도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은 그런 갈망보다, 소망보다 내 정욕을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고 싶어하는 그런 정욕이 우리에게 있지 않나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기에는 거부를 하고 음란하고 탐욕스러우며 돈을 사랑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없는지 매 순간 점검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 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짓 선생들을 반드시 심판하시고 경건한 자들을 시험에서 건지십니다. 본문에서 거짓 선생들의 특징을 살펴보고 나는 거짓 선생들을 어떻게 분별해야 할지 생각해 봅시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 방법은 있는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 거짓 선생들을 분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요, 귀에 솔깃하면 거짓 선생일 가능성이 큽니다. 귀에 삭삭 들어오면요, 이단일 가능성이 커요. 우리는요, 단순한 진리를 믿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구원받았음을 믿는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전부예요. 단순하다 못해 너무 싱겁고요. 어, 조금 뭐라 그럴까요? 자극적인 게 없죠.
반면에 이단들의 가르침은요, 솔깃하고 뭔가 새로운 것 같아요. 정말 맛으로 표현하자면 아주 달고 아주 짠 자극적인 그런 맛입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이 진리를 만천하에 드러내셨고 숨기지 않으셨습니다. 특정한 사람에게 주셔서 그 사람만이 풀어내야 하는 그런 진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오늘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깃하면 경계하자. 솔깃하면 경계해보자. 오늘 하루도 밋밋하게 들리지만, 너무나 익숙하게 들리지만 끊임없이 들려주는 그 사랑의 음성을 사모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